이렇게 보면 아직은 매집을 하고 있는 단계예요. 단계이기 때문에 일단 박스권 매매를 하는 게 맞다라고 보여지고요. 박스권 상단 정도에 오면 이제 수익 실현하고 하단 부분에서 다시 매수를 하는 그런 박스권 매수가 지금 단타적으로는 괜찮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중장기적으로는 모아가는 전략, 120에서 밑에서 모아가는 전략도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한 여기 정도 고점이죠. 박스권의 고점 여기 정도, 여기 정도, 네, 여기 정도 바라볼 수 있는 가격대가 되어지고요. 그리고 일단 최대 주주를 한번 봐야 돼요. 최대 주주가 나우 M&A 투자 펀드 1호예요. 성격이 나오죠. 최대 주주의 성격이 일반 투자자는 다르죠. 설립자라든가 이런 거랑은 좀 틀립니다. 얘들은 이제 수익을 내야 되는, 네, 그런 성격의 그런 펀드죠. 말 그대로. 그렇기 때문에.